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군입니다. MLB 더쇼20 로드 투더쇼 유희광 키우기 6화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마지막 시간에 시즌 6승까지 거뒀고요. 이제 시즌 7승 향해서 경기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전시한테 연락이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하고요. 어, 어차피 총캔트 말고 할수가 없기 때문에 하겠다는 라 식으로 이야기 하면 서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토고우가 나온데 이거는 꼭 잘해 줘야 된다. 금메달 따야만 어 구속은 아니어도 각구이 구동에 대해서 이번 직구만데 직구에 대해서 뭐 컨트롤이라든가 그 다음에 클러치 이런 능력들이 확 올라가겠네. 이런 거는 제대로 해주면 좋습니다. 재구가 조금 잘안 들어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금메달 따실 수가 있어요. 재구가 스스로 이제 맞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능력치가 네. 계속 자라다보면 상승하 때문에 이 시간에 직구 구속이 조금씩 올라가네요 제구형 투수기 때문에 그나마 좀 속도에 대해서 상승이 더디기 때문에 이 정도지 네. 아 저도 좀 최대한 느리게 하고 싶은데 로드 투더쇼 기본 능력치상 직구가 네. 못해도 90마일은 최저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어그 실버 찍었어요 좀만 더 하면 골드 갈수 있어요 3개 네. 남았고요 어우 금메달 마지막 하나 남기고 금메달 성공했네요 이러면 이제 직구 능력치 컨트롤이랑 브레이크가 많이 올라가죠 네. 자 시즌 7승 도전 상대팀 과야 어떨지 아 훈련 먼저 떴는데 훈련은 이제 컨트롤이나 슬러시 9 같이 올라가는 거 위주로 해주겠습니다 싱커 브레이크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어디봅시다 그래도 컨, 갭 올려주는 것도 스테미나인데 사실 스테미나 필요 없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싱커 싱커랑 H슬러시 고 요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사브는 경기에도 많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매시몬 팀은 안 좋기 때문에 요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존존 텐트한테 연락 왔죠? 일단은 좀더 나은 상황을 원한다는 쪽으로 살짝 어필하겠습니다. 카디노스에서 나를 좀더 집중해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했죠. 지금은 만족한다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포수가 없기 때문에 선발이랑 집분 사치 갈게요. 오 상대팀 이번에 여기 뭐가 카디너스보다더 잘하는 팀이네요. 하지만 6승 무패, 방어 1.66의 에이스 유이관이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스프링필드 공격력도 꽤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1회 1번 타자부터 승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제 3구 쳤는데요. 유격수 정면 직선 타로 원아웃 잡아냅니다. 제구가 잘 됐어요. 자, 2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제 4구 어우 슬라이더 잘 들어감서 타이밍 뺏으면서 루킹 삼진. 투 아웃 잡습니다. 자, 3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원 스트라이크에서 제구 느린 커커1 2수수 땅볼 잡아서 1루에 아웃시키면서 1회 무실점으로 공1 1개로 내려옵니다 자 타선 지원 없었 s 요2회 들어갑니다 유희관 4번 타자 상대한대데투 스트라이크 i g u 2 3구 바깥쪽 빠지는 공 치면서 우익수 플라이로. 원아웃 잡아냅니다 유 o 자5 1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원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제3구 몸쪽 슬라이더 아 근데 l 거1루수 l 넘기면서 장타코스인가요? 아 한번 더 l 1 ball, 1 ball. 1 b 원아웃의 주자 2루에서 6번 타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제4구 몸쪽 높음 직구 삼진 잡아내면서 투아웃 잡아 냅니다 자 7번 타자 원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쳤는데요 1루수앞 땅볼 1루수 직접 태그하면서 2회 k 루 2루 무실점으로 내려옵니다 k e 1오 t r i k e 오 s t 런 때립니다 아, 4점까지는 안 가고 3점 지점 받으면서 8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삼진으로 예, 돌려세우면서 아, 나다가 나다우신이었나요? 예, 어쨌든 잡아냈습니다. 원아웃이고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9번 타자 역시 네. 나다우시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잡아냅니다. 투 아웃이고요. 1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오우 역시 삼진. 3 타자 연속 삼진으로 예, 3회 잘마무리짓습니다 유희관. 자, 4회 들어갑니다. 2번 타자인데요. 2 3 풀카운트에서 아, 볼넷 주네요. 노아웃의 1루에서 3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쳤는데요. 사무수합 땅볼 2루. 아, 요거 송구 실책 나오면서 원아웃의 주자 2루 됩니다. 쳤는데 u 슬라이더 u 예. r 2 hour, 2 hour, 2 hour, 2 hour, 2 h 자 u r 2 h 2 h o 2 h o u 2 h 2루 o u r 2 hour, 2 hour, 2 hour, 2 h o u 아, 2 hour, 2 hour, 2 hour, 자 6번 타자 연 상대 들어가는데요. 쳤는데 예, 삼루수 잡았어. 요 2루에 아웃. 4회 1실점하면서 마무리 짓는 유이간입니다. 그래도 아직 승리 투수 여건 됩니다. 오또 팀에서 홈런 쳐주면서 다시 또한점 달아납니다. 자 5회 들어갑니다. 7번 타자 상대하는데요. 쳤는데요. 먹혔죠. 중견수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중견수 잡으면서 1 아웃. 자, 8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3리 풀카운트 인데요. 쳤는데 역시 높은 공, 빗 맞으면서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됩니다. 자, 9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역시 투3리 풀카운트에서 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슬라이더로 잡아내면서 5회 마무리 짓습니다. 승리 투수 요건 갖추는 유의간인데요. 어, 타선 지원 없이 6회에도 올라옵니다. 1번 타자부터 상대 들어간데요. 쳤는데요. 어우, 유격수 아, 저거는 잡았어야 되는데. 놓치면서 노아웃에 1루 됩니다. 자, 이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에서. 제 3구 싱커. 아, 코스 좋네요. 1리가 빠지면서 노아우스의 주자 1, 2로 됩니다. 자, 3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볼에서 제 3구 쳤는데요. 요거 좌익수. 오, 슬라이딩 캐치. 요거 명품 수비네요. 그 사이에 주자 2루에서 3루로 진로합니다. 아 여기서 유관을또 내리네요. 평소에는 좀 오래 돌리다가 네, 점수 안 내줍니다. 잘 넘어갔고요. 4대1 그대로 유지되면서 7회도 그대로 유지하고요. 아 홈런 한번더 치면서 5대1로 앞서 나갑니다. 8회 잘 막아줬고요. 구회만 막으면 되는데요. 아, 주자 오. 아웃. 아웃. 아웃 유희관 이렇게 함서 유희관 또 시즌 7승 성공합니다. 아. 내려올 때좀 찜찜하게 내려왔는데 그래도 잘 막아주고 추가점 올리면서 안전빵으로 유희관 시즌 7승에 도달합니다. 더 놀라운거는 지금 무패입니다 어 페이스 아주 좋아요 유이관 최동원보다 더 좋습니다 자 첫경기 깔끔하게 7승 들어갔고요 두번째 경기 8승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치 능력 두배 준다는 것 같고요 8승 도전 상대도 카디너스보다 더 성적이 좋은 팀이네요 3승 5패 투수여서 4선 지원 있을 것 같은데 아 1회에는 없었네요 자, 1회부터 들어갑니다 1번 타자 네, 원 스트라이크에서 제2구 싱커잘 들어갔고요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원아웃 잡아냅니다 자 다음 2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벌에서 제3구 오우 슬라이더 잘 들어가면서 3진 잡으며 원아웃 잡아냅니다 자, 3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초구 들어갑니다 제1구 직구 쳤는데요. 유격수 아 슬라이딩했지만은 빠져 나가면서 투아웃에 주자 1루 됩니다. 자 4번 타자인데요. 투스트라이크 제 3구 커브 쳤는데 1루 수압당 아 1루수 직선 타로 무실점으로 1회 마무리 짓습니다. 유이간 자 2회 아 더블 플레이 나오면서 타선 지원 없었고요. 이회 들어갑니다. 5번 타자인데요. 투 스트라이크 노벌에서 3구 바깥쪽 슬라이더 아 요거 행운의 안타되네요. 재구는 좋았는데 자 6번 타자 원아웃의 주자 1루에서 투 스트라이크인데 아오 유격수키 넘기면서 안타되는데 장타는 안됩니다. 연속안타 허용하네요. 노아웃의 1,2루에서 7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쳤는데요 3루수 잡아서 2루 1루 병살타또 투아웃 잡습니다 투아웃에 3루됩니다 자, 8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스윙되면서 3진으로 2회 무실점으로 호투하는 유희관입니다 3회 타선지원이 2루타 치면서 지원 받았습니다 2점 앞선 상태에서 3에 들어갔는데요. 9번 타자인데요. 높은 직구 잡아주면서 3진으로 원아웃 잡아 냅니다. 3진 3개째. 자 1번 타자부터 다시 타순 돌았는데요. 제 2구 쳤는데요. 먹혔죠. 중견수 내려오면서 잡습니다. 투아웃 됩니다. 자, 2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초구 들어가는데요. 어 커브 요거는 실투였죠. 윤경수 네. 앞 안타 되면서 투아웃에 1로 됩니다. 자, 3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어 느린 커브 잘 떨구면서 3진으로 3회 마무리 짓습니다. 자, 4회 타선 오한점더 지원해 줍니다. 3대0 되고요. 4번 타자부터 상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몸쪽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자, 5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어우, 요거 거의 삼진 될 뻔한 공인데 투수 앞 땅볼 유이가니 직접 선구하면서 투아웃 잡아냅니다. 자 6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초구데요 어우 쳤는데요 2루 수앞 당볼로 1루에 성공 아웃되면서 4회도 무실점으로 내려옵니다 자 5회는 지원 없이 유희관 올라옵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 볼에서 7번 타자 쳤는데요 요거유이관 직접 잡아야죠 유희관이 직접 잡아내면서 원아웃 잡아냅니다. 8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스 타잉 노볼에서 제3구 몸쪽 잘 들어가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자 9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원스 타잉 노볼에서 제2구 슬라이더 쳤는데 1루수 앞 땅볼로 1루수 직접 태그하면서 5회 마무리 지으면서 승리 투수 요건 갖추고 내려오는 유희관입니다. 자 6회도 어? 아 지원은 없었네요 6회 올라옵니다 위관 1번 타자부터 상대하는데요 쳤는데요 유격수와 땅볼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 시킵니다 원아웃 됩니다 자 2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투스트라이 원볼에서 제4구 쳤는데요 오 유격수 플라이로 투아웃 네, 됩니다 장타일 줄 알았는데 내야 못 벗어났네요. 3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초구 들어갔는데요. 쳤는데 아 이번에는 유격수가 뛰어봤지만 키 넘기면서 투아웃에 1루 됩니다. 자, 4번 타자 투 스트라이크 1볼에서 쳤는데요. 느린 커버였죠. 유격수 잡아서 2루에 버스 아웃시키면서 잘로 1루였습니다. 2희관 6회도 무실점 호투합니다. 7회 타선지원 없었고요. 1번 7회 올라옵니다. 5번 타자 상대하는데요. 원볼에서 제2구. 몸쪽 쳤는데 코스가 좋은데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시킵니다. 기... 아세이브네요 네. 아웃이었을 것 같은데. 자, 노아웃에 1루에서 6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아 요거. 1루에오 아웃되네요. 코스가 네. 좋았네요. 네. 자 이어서 투쓰리 풀카운트에서 그대로 상대합니다 6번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잡아내면서 투아웃 잡아냅니다 자 투아웃에서 7번 타자 상대 들어갑니다 원 스트라이에서 크제 2구 쳤는데요 요거 살짝 먹힌 거 같은데 중견수 뛰어서 잡아내면서 7회도 무실정호투 네. 이어가면서 내려옵니다 육안 8회에 팀 타선 지원 없었고요. 8회에 예. 들어갑니다. 졌는데요. 아이두수 살짝 옆으로 벗어나면서 노하우스의 주자 1루 됩니다. 자 유희관 이어서 9번 타자 3대 들어가는데요 어 이거 홈런은 아니고 아 다행히 펜스 맞고 나오는 거 주자 노하우세 1 2도 됩니다 아 여기서 유희관 내려가나요? 내려가네요 딴때 같았으면 기회를 주는데 네, 노하우세 1 2로인게 걸리는데 아한점 내줬고요 두점 내주고 아 불안합니다 9회에 아, 3대 2인데 마무리가 원아웃, 투아웃, 쓰리아웃. 어 아, 아슬아슬했는데 우리가 어. 8승 성공합니다. 아, 유이관을 조금 빨리 내려왔으면 이렇게 불안할 필요가 없었는데 호투하고도 불안해해야 되네요 뭐 어쨌든간에 마무리 투수가 잘 막아주면서 유이관 요번화에서는 어, 두 경기 연속 승리 투수 성공됩니다 8승 무패로 네. 에이스에 등극하는 유이관입니다 자 이제 한번 유이관 중간 점검 해볼까요? 플레어티가 에이스고요 김광현이 불펜으로 내려갔네요 네, 결국엔 카를로스 마르티네즈가 올라왔고 유희관의 등급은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버프 붙어서 오버롤이 70 찍었지만 아직 그래도 저기랑 꽤 차이가 나네요 12, 10 정도는 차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MLB 더쇼20류이강 키우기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